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떤 파이썬 개정판 드디어 구 장 예외 처리와 파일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에서는요, 프로그램 작성할 때 발생 가능한 구문 오류 그리고 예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짜다 보면 이제 문법이 잘못돼 가지고 에러 나는 경우도 있고, 그죠? 혹은 문법적으로 올바르더라도 프로그램이 실행되다가 발생할 수 있는 예외적 상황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처리하지 못하면 프로그램이 다운되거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예외를 처리하기 위한 파이썬의 구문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try catch라고 하는 구문입니다. 그래서 이 try catch 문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직접 어, 배워보고 또 활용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예외 이외의 예외가 있을 수도 있죠. 그걸 발생시킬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raise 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한번 활용을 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뭐 파일의 개념, 파일의 입출력, 파일을 다루는 방법 등과 관련해서 매우 재미있고도 중요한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본 사람이라면 여기는 이제 게임 화면의 예시이긴 한데 이와 같이 예상하지 못하는 문제로 인해 가지고 프로그램이 다운되거나 여러분이 실컷 쌓아 놓았던 마일리지가 날아간다든지, 그죠? 게임에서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흔히 말할 때 오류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특정한 언어에서 정해진 문법을 따르지 않는 명령을 씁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오류 같은 경우 문법적 오류가 있는데요. 이 문법적 오류를 다른 말로 구문 오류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흔히 구문 오류, 영어로는 syntax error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프린트 명령을 쓰고요. 따옴표를 쓰고 hello world라고 치고 괄호를 닫았습니다. 이때 여기 보니까 따옴표가 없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syntax error EOL while scanning string literal, string 문자의 literal을 읽어가는 도중에 어 이거 따옴표가 없네, 이런 이제 에러입니다. 자, 이런 오류를 문법 오류, parsing 오류라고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값의 오류나 인덱스 오류, 영으로 나누기 오류, 파일 가져오기 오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단순한 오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보고 미리 찾아가지고 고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많은 프로그램에서 오류를 수행하기 이전에는 찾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즉, 내가 테스트할 때는 잘 됐는데 얘를 배포해서 실행하는 도중에 무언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프로그램이 다운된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수행한 후에도 뭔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처리를 해줘야 앞에서 봤던 불상사를 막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류를 처리하는 방법, 이제 좀 전문 용어가 나오는데요. 오류를 미리 사전에 탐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detection이라고 하고요. 혹은 오류를 적절하게 다루는 방법도 있습니다. 영어로는 이제 handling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 파일을 어, 읽어 들여 가지고 여러분이 처리하려고 해요. 그때 파이썬에서는 오픈이라는 함수를 쓰거든요. 근데 어떤 경우는 함수에서 존재하지 않는 파일을 읽으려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파일이 존재하는가를 미리 검사하는 사전 탐지를 해보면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을 줄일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뭐 문제 없는 거를 확인하고 읽어 드리는데 이 파일을 작성해서 저장하려고 했더니 얘가 쓰기 금지 속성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얘는 정말로 불가피한 오류들이죠. 그죠? 예, 이런 많은 오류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오류에 대한 적절한 대응 방법을 사용자가 어, 작성을 해야 됩니다. 자, 예외 처리라고 하는 것은 그런 기법을 일컫는 이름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숫자 두 개를 읽어서 A, B에다 저장하고 A를 B로 나누는 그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실 우리가 숫자 두 개를 읽, 읽어드리는 코드 뭐 이렇게 짤 수 있을 것이고 사용자가 입력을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실행을 시킨다 하면 사실은 문법상의 문제는 전혀 없어요. 그런데 사용자가 입력한 값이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사람이 기대한 값은 사백, 이백 이런 값일 건데 사용자가 입력한 값이 한글로 사백, 이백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자, 이런 경우는 사용자의 부주의 혹은 사용자가 이 프로그램의 사용법을 잘 몰라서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고려를 해 봐야 됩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A 하고 B라고 하는 두 개의 변수를 저장할 건데 input 문을 만들고 두 수를 입력하시오라고 적어줍니다. 두 수를 입력하라고 그랬지 뭐 꼭 아라비아 숫자로 입력하라 뭐 이런 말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개발하는 사람은 두 수를 입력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아라비아 문자로, 아라비아 숫자로 입력하겠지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사용자는 이것을 잘못 이해한 거죠. 사백, 이백, 어, 이것도 수잖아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이비에는 사백, 이백이라는 문자가 들어있겠죠. 자, 이제 나는 result에다가 이 값을 나누어서 그 결과를 저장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 사백과 이백을 int a, int b에 넣었더니 이 자체가 안 되잖아요. 이제 정상적인 값이 들어온 경우 여기다가 그럴 경우는 문제가 없이 이 점 영이 출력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사실 얘는 구문상 오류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실행 도중에 만나게 되는 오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대비하는 코딩을 이 장에서 배우게 될 예외 처리라고 하는 겁니다. 영어로는 exception이라고 합니다. 자, exception handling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을 처리하는 건데 그럼 어떻게 처리하느냐? try 절이라고 하는 절에다가 예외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코드를 입력을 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except라고 하는 절에다가 오류가 발생했을 때 처리할 내용을 넣어줍니다. 만일에 예외가 발생하지 않으면 except를 건너뛰고요. 예외가 발생하면 오류를 확인해 가지고 except에 매칭되는 부분으로 넘겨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try 문 안에 예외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코드를 넣어주고 except에다가 어떤 예외가 들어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예외를 처리하는 코드를 넣어주는 이런 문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서 봤던 코드를 try except 문으로 만들어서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두 수를 입력받는 부분 그리고 int a, int b를 이용해 가지고 숫자를 나누는 부분이 있네요. 그죠? 자, except라는 게 있네요. 여기 특별한 어, 예외를 적어주지 않았죠. 그러면 모든 예외에 대해서 어떤 예외가 발생하든지 간에 수가 정확한지를 확인하세요 라고 하는 이 코드를 출력을 하는 겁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정상적인 경우 십, 이십 이런 거겠죠. 그죠? 그러면 영 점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경우도 있겠죠. 십은 제대로 넣었는데 영을 넣으면요. 사용자는 뭐 영으로 나누는지를 모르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십을 영으로 나누면요. 프로그램은 에러가 납니다. 그죠? 그렇지만 이 경우는 except 문이 처리를 하는 거죠. 수가 정확한지 확인하세요. 이렇게 출력을 하는 거죠. 또 하나 아까 봤던 것처럼 사용자는 사백, 이백 뭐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역시 수가 정확한지 확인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즉 제대로 된 값이 들어오면 이 출력문이 동작하고요. 제대로 된 입력값이 아닌 예외적인 값이 들어와서 무언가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 except 문이 그것을 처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앞서 보았던 것처럼 프로그램이 crash 다운되는 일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전 코딩보다 훨씬 안전하게 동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안전하게 동작시키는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 바로 try except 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인 예외를 명시를 해서 이 예외일 때는 이렇게 하고 저 예외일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기술해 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굉장히 많은 어, 예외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활용하면 문제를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미리 잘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예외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예외의 목록을 미리 만들어 두고 해당하는 예외가 발생하면 번역기가 except 다음에 여기에 있는 예외 문 중에 하나의 매칭이 있을 때 처리하는 그런 형태로 코딩이 가능합니다. 자, 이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얘는 어떤 코딩이냐? B 해가지고 이 점 영 해가지고 이 점 영에다가 이를 영으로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또 A는 일 더하기 백 이렇게 했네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죠. 그죠? 이를 영으로 나누는 것은 연산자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division by zero라고 하는 예외를 발생시키고요. 물론 여기서도 예외가 발생될 수 있죠. 그죠? 예. 일이라는 정수값에다가 백라고 하는 문자열을 더할 수는 없거든요. 이때도 예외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 except 문은 예외가 발생하면 exception as e라고 해가지고 발생된 예외가 뭔지 e에 담아봐. 그리고 그 e를 출력해봐. 이렇게 이제 코딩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문장 중에 일 번, 이 번 중에 일 번 코드가 먼저 실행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발생되는 exception 예외는요. division by zero, 영으로 나눔이라는 예외적인 상황이 발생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그 다음 처리를 하지 않고 except 문으로 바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exception 변수 e를 선언할 때는요. exception as e와 같은 형식으로 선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만일에 앞서 했던 코드에서 이 부분을 주석 처리를 했다고 칩시다. 그리고 나면 이 부분에서 exception이 발생하겠죠. 어떤 exception이냐? Unsupported operand types. 피연산자가 정수와 문자열인데 operand 연산자인 플러스가 이것을 지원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겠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걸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얘를 실행시켜 보면요. 여기서 예외가 발생했기 때문에 division by zero라고 하는 예외가 출력이 되고요. 얘를 만일에 주석 처리를 했다. 그러면 아래쪽에서 예외가 발생하겠죠. 그러면 얘는 unsupported operand types for plus int and str 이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은 코드를 여러분들이 작성해 보면 어떤 예외가 발생할까요? 아무래도 얘는 index 음, range가 범위를 벗어났다, 이런 에러가 날 것이고 요거는 어, 문자열을 정수로 바꿀 수 없다, 이런 거겠죠. 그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어, try except 문으로 감싸 가지고 그 e를 출력해 보면 파이썬에서 이것은 어떤 예외로 처리하는구나 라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인 예외로 들어가 보면 앞서 보셨던 영으로 나누기 오류라고 하는 것은 이 예외 목록 중에서 zero division error라고 하는 exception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지원되지 않는 연산자를 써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type error라고 하는 예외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예외 처리를 할 때는 except 다음에 구체적인 예외의 이름을 이와 같이 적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여기에 어, 두 가지 문제가 되는 코드가 있는데 여기서 이 try 문에 있는 코드 중에서 먼저 실행되는 이 코드는 영으로 나누기 오류, zero division error라고 하는 예외를 먼저 발생시키겠죠. 그래서 얘를 딱 실행시키면 영으로 나누기 오류라고 하는 이 except 문이 요것을 처리했다라고 알려주고요. 만일에 얘를 주석 처리해버렸다. 그러면 여기에서 예외가 발생하겠죠. 그러면 type error가 그것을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except 해가지고 예외의 종류를 명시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래쪽에다가 예외를 처리하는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코드가 매우 안전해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어, 파이썬의 예외 목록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어서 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 보편적 예외라는 게 있죠. 앞에서 보셨던 예외 중에서 zero division error 영으로 나누기 오류라고 하는 예외가 있고요. type error라고 하는 예외가 있으면 이것에 해당되지 않는 일반적인 예외가 있겠죠. 그때는 exception as e를 가지고 어떤 예외인지를 이와 같이 출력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예외 처리를 위한 것은 이렇게 작성해 주면 되겠죠. 자, 예외가 발생하지 않을 경우도 있죠. 그럴 경우는 else라고 하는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다가 결과값을 출력하는 코드를 어, 작성하면 되는데 이 else 문은 예외가 발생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except 절 다음에 와야 됩니다. except 절보다 먼저 오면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복수의 except 문과 else 문을 포함하는 예외 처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보셨던 두 수를 입력받아 가지고 나누는 코드인데 except zero division error, except value error, except 해가지고 범용적인 예외가 발생하면 얘가 처리를 합니다. 자, 이제 예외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도 있죠. 그때는 else가 처리하는 겁니다. 얘는 프린트 문에서 해주는 일이 에이비와 result를 출력하는 일이겠죠. 그죠? 자, 이것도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살펴보셨듯이 어, 요 코드가 살아있을 경우 영으로 나누는 오류가 발생하고요. 이 코드가 없어지면 이렇게 되고요. Else 문을 넣게 되면 에이비에서 input 문을 통해서 받아들인 값을 split으로 나눈 다음에 그것을 에이비에 넣고 그 에이비를 각각 int로 감싼 다음에 그것을 나누기를 한 다음에 result를 하겠죠. 자, 이것도 한번 다양한 입력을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 뭐 가장 어, 올바른 입력으로 이백, 사백, 이백을 입력했다고 치면 얘는 예외 여기에도 해당되지 않고 여기에도 해당되지 않고 여기에도 해당되지 않죠. 그러니까 else 문에 else 문으로 가서 프린트 사백 나누기 이백은 result인 이 점 영을 출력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앞서 보셨다시피 사백과 영을 넣었다. 그러면 이 else 문이 실행되지 않고 구체적인 예외인 오류 영으로 나눔을 시도했습니다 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죠? 자, 요렇게 살펴봤고요. 어, 만일에 앞서 봤지만 이십, 사십 이렇게 한글로 입력을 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int라고 하는 함수가 이십, 사십을 감쌀 수 없죠. 그럼 여기서는 어디로 갑니까? value error 요리로 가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정상적인 값이 입력됐다. 그러면 어디로 갑니까? 요 else로 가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어, 이 코드는 어떤 예외를 발생시키는지 여러분이 직접 한번 코딩해 보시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알아보시면 이 내용을 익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except 그리고 else 문에 이어 가지고 finally라고 하는 구문인데요. 얘는 비교적 어렵지 않습니다. 얘는 예외의 발생 여부와 상관없이 항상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예외 처리에 사용되는 구문인 try, except, else, finally의 기능은 각각 이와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요. try 문은 먼저 실행이 됩니다. 예외가 발생하지 않아요. 그러면 except를 건너뜁니다. 만일에 예외가 발생하죠. 그러면 except에서 매칭되는 부분으로 갑니다. except는요, 예외가 발생했을 때 어떤 처리를 할지를 담는 것이지요. else는 뭐냐? 예외가 발생하지 않을 때 실행되는 블록이고요. finally는 예외의 발생 여부와 상관없이 항상 실행되는 블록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divide라는 함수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함수를 이용해서 두 정수 값이나 실수 값을 나누기를 할 적에 나누기는 항상 영으로 나누는 오류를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except zero division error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else 문을 만들어 놓고 정상적으로 되면 else 문이 출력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예외와 상관없이 이 수행 완료는 항상 호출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divide 백, 이 이렇게 호출하면 결과값도 나오고 수행 완료도 되고요. 그냥 백하고 영 그러면 영으로 나눈 오류가 발생했다 라고 뜬 다음에 수행 완료도 이렇게 같이 뜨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요 코드는 예외의 발생과 상관없이 항상 실행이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다섯 개 요소를 가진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그 요소를 가지고 어, 몇 번째 요소인지를 출력하는 이런 코드를 짜보도록 합시다. 어, 뭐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인덱스를 가지고 요거를 짤 수 있겠죠. 근데 삼이 입력됐다고 치면 좀 처리하기 힘들겠죠. 그러면 이것을 처리하기 위한 예외 처리문을 만들어 놔야 되겠죠. 그러면 오류 입력값이 정수나 실수가 아님을 출력하는 이런 코드를 짜보시면 앞에서 배운 내용을 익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내장 예외라는 것, 영어로는 built-in exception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exception은 우리가 이제 뒷장에서 배우겠지만 클래스라는 것으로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계층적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시스템에서 정의해 놓은 exception 말고 내가 별도로 예외적인 상황을 처리하는 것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기존에 만들어 놓았던 exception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상속을 받아야만 except 문이 이놈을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차후에 상세하게 다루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raise라고 하는 게 있어요. raise는 뭐냐면은 예외를 강제로 발생시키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raise 문에 의해 가지고 exception이 발생되어서 파이썬 인터프리터 프로그램이 그 과정을 추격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에서 에러가 발생하면 뜨게 되는 것이지요. 그 에러 추적이 영어로는 이제 trace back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raise exception exception raised라고 하고 엔터키를 딱 치잖아요. 그러면 얘는 exception raised라고 하는 이런 이름을 가진 예외를 발생을 시키게 됩니다. 예외가 발생했으니까 얘는 어, 예외가 발생했어. 어디가 발생했는지 내가 찾아보고 있어. 찾아봤더니 요 첫 번째 줄이야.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거죠. 즉 우리가 이제 필요할 때 예외 발생을 강제로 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것을 exception문을 만들어가 처리해 주게 되면 여러분이 만든 예외를 처리하는 코드를 짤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raise를 이용해서 다양한 예외를 발생시킬 수도 있다. 이런 것 알아보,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어떻게 쓰느냐 한번 살펴볼게요. 어, get answer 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 짜다 보면 예, 아니요 중 하나를 입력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그것을 처리하기 위해서 getAnswer라고 하는 함수를 짰습니다. 이 getAnswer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나 아니요가 입력되면 print 정상적인 입력입니다가 뜨고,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면 raise value error, 입력을 확인하세요 라고 하는 exception을 발생시킵니다. 자, 그래서 요걸 try except 문으로 감쌌죠. 만일에 예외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예외가 발생하면 이 except 문으로 가서 except가 바로 이 코드를 처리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자, 이것도 한번 실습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사용자가 입력하는 내용이 있는데 여기서 예, 정상적으로 입력합니다. 그러면 정상적 입력입니다가 뜨겠죠. 그죠? 만일에 그렇지 않다. Yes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얘는 에러, 입력을 확인하세요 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얘가 지정해 놓은 정상적인 범주에 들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브레이크 문을 만나지 않고 except가 바로 실행이 되는 것이죠. no라고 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다가 만일에 아니오를 입력하면 얘는 get answer 값에서 정상적인 입력입니다가 나오겠죠. 그런 다음에 브레이크문을 만나서 이 while true문을 빠져나가게 됩니다. 예, 이와 같이 코드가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순간에 필요한 예외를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바로 raise 기능, raise 문이라는 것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상으로 파이썬의 어, 예외 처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안전하고 강력한 코딩을 위한 필수적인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